네, 안녕하세요. 프림입니다. 오늘도 마인크래프트 친구와 하기는 한데, 친구 빨리 들어오세요.
응. 잠깐만. 아, 알았습니다.
아저씨. 역시 아저씨는 느려. 밟으면 이동하는 것 같거든요.
아, 니백. 오케이.
좋아, 난 들어간다.
어?
음에.
야, 너 엉뚱한 데 들어왔어.
뭐야?
나, 이- 나 위쪽으로 들어왔어. 나 잠깐만 캐고 올게.
잠깐, 자살해라고? 난 일단 자살해볼게.
어? 아?
뭐죠? 어, 자살해. 자살하면 돼.
자살? 어디, 어떻게?
오, 죽으니까 여기 들어왔네요. 상자?
나, 너, 뭐, 뭐야, 이거?
거기에 아무것도 없어.
저기요? 저 안 들어가지는데요.
네. 님, 바보세요? 뚫어요.
어.
진짜 이분 바보네요.
아, 들어가자!
음.
제발, 제발, 제발요, 제발요.
일 인 탈출 맵 같은데.
더루.
이제부터 내가 널 지배해주마.
뭔 소리야? 어, 들어왔다.
너 나 때리면 네가 죽는다.
하이로, 어?
어, 찾았다.
응? 어? 어?
아야, 왜 자꾸 치니 넌?
아! 아.
뭐야 넌?
너 어딨어? 님 어딨어?
잠깐만요, 김글비입니다. 잠깐만 끊을게요. 시작한다. 아, 내 친구가 재현했습니다. 어, 근데 천장이 뚫려 있습니다, 여기.
안, 안 열려!
원래 잘못 왔나? 잠깐만요. 어이짜. 존나 당황.
님 뭐하세요?
어쩌라고, 니보단 똑똑한데. 길치라서 그렇지.
음, 알았어, 알았어. 핫! 아, 안 되네.
일단 내가 죽으면 알걸. 일단 내가 죽잖아.
어.
그럼, 아니 잠깐만. 어! 찾았어요.
어, 어디?
여기 제일 끝이요. 빨랑 튀어나와요.
자, 이, 에. 잠깐만, 나 점프, 점프, 가, 갈게. 가자. 오케이. 아, 사, 에, 오케이. 오케이.
음.
됐다. 안녕.
네, 이제 창조적 모드를 끄고, 아야.
하이로. 어이. 응? 나 뭐?
아우, 진짜. 리스폰.
아.
저기에서 걸어와.
어? 나 그럼 자꾸 나 다른 맵 갈 때.
나 때리면 아마 네가 죽을걸.
너 가시냐?
어, 가시 백 깔려있어.
마검 탈출맵이야?
아니, 내가 꺼낸 게 아니라 상자 안에 있던데.
어, 그래. 알았어. 안, 너, 너, 나도 안 지려.
너는 바보같이, 어?
어.
너는 내가 상자 안에 넣어둘 테니까 바보같이 모자랑 바지만 입고 일단은 밥 만들어줄게.
바보같이 못하는 거 아니야. 멍청이 아니야?
빨리 자. 예, 누웠다 일어나면 돼. 일어나. 일어나라고!
알았어.
이렇게 누웠다 일어나고 상자 열어봐.
와우.
바지 넣어놨어.
헐.
아까 네가 때려가지고 내 구두 난 거다.
보백 가십에 내구성백. 보백 가십에 호백.
빨리 와, 다음 으로 가자. 어.
신속백 깨구속백 이런 미친.
야, 너 활쏘기 못해?
어, 왜?
그냥 활쏘기 해야 하는데.
잠깐만.
난 너보다 잘해.
아, 나도 할래.
꺼져. 맞으면 니 죽을걸.
야.
이렇게.
아.
아이야.
님 뭐하심?
내 아이템. 내 아이템! 아이야. 아, 내 아이템 가져가지 마라.
와, 풀셋이다.
내놔라. 아야.
아. 인벤토리야 설마?
난 인벤토리 충전이 되긴데. 야, 바지 줘봐. 아니, 바지 줘봐라. 네가 입고 있는 거 줘봐.
갑옷 두 개.
아야. 아주 줘보라고요.
알았어.
아우, 존나 시끄럽네. 자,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모자도 내놔. 내가 웃긴 거 생각났어. 빨리. 아이. 아! 바보. 아, 빨리 모자 내놔봐라고. 어, 됐다. 니가 나, 아, 잠깐만. 야, 너 이거랑 입고 내가 내 때릴게.
아.
기다려.
아.
됐다. 바지 늘어났지? 하나. 바지 뒤에 있네, 바지.
어. 어, 네.
헐, 저기 넘어갔어. 내가 다시 주, 때리고 줄게.
넘어갈 수가 없는데. 아!
어, 죄송합니다.
안 먹어줘.
잠깐만요.
님 안 먹어줘요.
튕겼어요.
아.
빙신. 튕겼다고 몇 번 말해. 딱 두 번 말해. 아야, 야, 이어폰 빠지게 하지 말라고.
야, 첫 번부터 고물인데? 첫 번부터 위험한데?
그러게. 들어와. 어.
우리 깰 수 있는 거 맞지? 그치?
글쎄. 어, 근데 바지가.
안 와. 나 침대 깨졌나봐.
어?
나 침대 깨졌나봐.
아니면은 그 침대가 이상한 거지도. 일단 이건 실례.
나 침대에서, 어?
이건 좀 실례. 죄송합니다, 여러분.
야, 시청자분들이야 뭔가 화냈을 것 같아.
시청자 화, 시, 아, 그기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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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기 뜨, 저거 redstone 횃불 뚫으면 안 된다. 알았지?
오케이.
저거.
어차피 뜯으면 뭔가 위험할 것 같아.
맞아.
야, 뭔가 스토리 진행에 뭔가 방해가 되니까 안 뜯을 거야.
그니까.
나는 갑옷으로.
어, 벌써 육 분이 지나가고 있거든?
어어어 어.
엄청나게 초고속도네. 존나 오래 걸려. <laughs> 베드락 부수는 느낌이 드네. 녹화 방송입니다. 참고로.
왔어.
때리지 마. 나 때리지 마.
오케이. 어어.
난 모자 구하러 간다.
아, 때리고 싶다, 때리고 싶다.
하지 마.
너 왜 거기 들어가? 화살로 맞춰야 된다고.
아니, 나 근데 니 위 갑자기 들어와줬어. 나 나한테 모자, 모자하고 신발 줘.
바보.
모자 줘, 모자. 나 때려 빨리. 때리세요. 어, thank you.
아까 뽑았어. 넌 저기 왜 하필 저쪽에 뚫어놨냐?
어?
괜찮지만 말이야.
아이씨. 거기 잠깐만.
아, 이 손 졸라 시끄러워.
잠깐만 나. 나, 나 잠깐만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녹화 방송 전에 좀 빨리 갔다 오세요. 아, 진짜 이 사람은 점점 더 시끄러워진다. 됐다, 열렸다. 음, 음, 이님은 버리고 갑시다, 님들. 나 버리고 간다! 음, 이건 뭐죠? 담을 넘어가는 복도인가? 운이 이곳은 점프맵, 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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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베, 베베베베베 나는 게 아닙니다, 참고로. 날개 꺼져 있어요. 여기로 보자. 으짜, 으아. 어, 양쪽으로 나눠서 가야 되나? 일단 이쪽으로, 아이, 대시를 안 눌렀어요. 죄송합니다. 아야. <laughs> 저 혼자 바보짓을 하고 있네요. 근데 여기 오니까 redstone 소리가 안 나는 건 기분 탓이겠죠? 너 또 문 닫혔어?
아이, 돌아왔습니다.
문이 닫혔습니다. <laughs> 어, 직접 가서 버튼 누르고 오세요.
어?
직접 가서 버튼 누르고 오라고요.
어, 버튼이 어디 있는데?
네?
아, 저, 저 버튼 누르고라고?
네.
야.
아, 그냥 일로 와.
어.
잠깐 버그 좀 쓰겠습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
오케이.
이미 깼는데 제가 안 오는 거기 때문에. 자, 난 일로, 저기.
와이.
나는 오, 왼쪽으로 갈게. 너 오른쪽. 아, 씨.
오케이. 간다.
저님 진짜 바본가 봐요. 왼쪽으로 간다니까 뭘 같이 왼쪽으로 가요. 길이 두 갈래 길이에요.
아이. 어, 쉽는데? 쉬운데?
쉽다고 자만하지 마시오.
아! 뭐야, 안 올라가죠?
여기는 더 힘든 철창. 어, 난 깼어.
아!
도와줄까?
아니, 잠깐만.
어?
아, 바보네. 저님 진짜 바보예요. 살면서 저런 바보 처음. 빨리 좀 가라. 됐다. 가자. 내려와. 아이야.
어? 뭐야?
<laughs> 나 죽었어.
응? 응? 뭐지? 야, 너 나 쳤, 쳤어?
어. 나, 내, 내가 너 쳐서 죽은 건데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?
야, 숫자가 있어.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.
비번풀기 같은데?
이거 뭐야? 너 힌트 같은 거 썼어? 너 풀었어? 야, 너
칠, 구, 삼, 삼, 칠, 구, 삼, 칠, 구, 이, 삼, 칠, 구, 이,
삼, 칠, 칠?
칠, 어, 앞자리 숫자 있어. 칠, 아니, 아니.
야, 나, 나 갑자기 삼, 칠,
구, 이,
구, 이?
어, 삼, 칠, 구, 이.
안 되는데?
안 돼?
어, 어.
내가 지금 여기 보이는 숫자를,
아, 보이는 숫자 하는 거야?
아니, 보이는 숫자를 한번 해봤는데 안 되잖아?
응.
이렇게 어려운 거 귀찮단 말이지.
그니까. 에, 아. 야, 우리 어떡해?
잠깐만, 나 가는, 아, 나 왜 자꾸 반대로 가는 거죠? 제가 지금 현재 바보짓을 하고 있습니다. 너 왜 거기 있냐?
야, 그냥 부술까? 그냥, 그냥 크리에이티브 부셨어. 어차피 힌트 없는 것 같아.
아니, 이건 간단해. 뭔지 알아?
왜? 니 뭐?
어, 잠깐만.
니 뭐 하심?
아, 한 칸 뒤로 밀려났구나. 이렇게 풀면 되는 것이죠.
아!
왜, 야! 튕겼잖아. 또 방송사고 낼 거야? 방송사고 낼 거냐고! 퍽.
아, 죄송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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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현실에서 맞아 때리기. <laughs>
아. 야, 차라리 그냥 가시 입지 말자.
분명 첫판에 네가 잘못했어.
야, 뭔가 성가신다.
야, 그래도 낙뎀 받으면 죽잖아. 안 그래?
근데 뭔가 빡치는 것보다 낫잖아.
네가 때리지 말든가. 어. 상자 안에 소중호흡 있는 거 보니까 소중호흡이요.
무슨?
님 바보예요? 저 반만 챙겨갈게요. 나와봐요. 버튼 좀 누릅시다. 봅시다. 아, 빨아야 돼?
어? 야, 나올 수가 없는데? 깨야 되나?
아마도?
아, 이쪽으로 깨야 되구나.
나봐! 아이, 아! 뭐야?
아, 열려고 했다가 죽었어.
아이씨.
호잇.
니가 나 때리는 소리였구나. 이 상자에서 뭔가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요? 상자 더럽게 많네, 씨.
임 바지가 필요함. 야, 못 찾는 거야?
아마도 그런 것 같은데 난 지금 찾고 있어, 안 그래도. 어, 레버 찾았다. 나 레버 있는데. 아까 깨부순 레버 있잖아.
오, 레버 찾았어? 아, 나 수중어. 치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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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룩.
아, 저 먹는 소리 진짜 지겹다. 역겨워 죽여버리고 싶어.
야,
왜?
설마 레버 하나만 있는 건 아니겠지?
왜? 몰라. 일단, 아, 레버만 있으면 되는 거 같네.
어, 야,
일로와.
레버 찾았어?
어, 난 이미 레버 찾았다 말했잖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십삼 분이다. 조금 이따 영상 끊을 겁니다. 어, 어, 여기 왜 개봉돼 있지?
이쪽으로 가자.
잠깐, 망했다.
어, 그거다. 물, 엘, 물 엘리베이터.
아이야. 아! <laughs> 재밌네.
뭐야? 응? 나 갈게. 야, 끝에 있는 거 보니.
음, 너 혼자 잘 가.
어? 어? 야, 야. 어? 야, 뭐야?
협동 탈출 맵인데 너 혼자 잘 가라.
어! 오! 오!
엔딩 구역 갔어?
아니? 어, 레버 찾았어.
아, 나 레버 있어. 그거 나한테 줘. 내가 스토리 진행자잖아.
알았어. 야, 거기 있잖아. 밑에 나오, 위에 나오면 있잖아.
뭐.
내려오는 데 있거든? 거기 내려와가지고.
우리 이따가 십사 분 사, 어, 뭐라 해야 돼? 십사 분 사십 초에 영상 끊자.
오케이.
지금 십사 분 육 초거든? 언제까지 올라가야 되죠?
얘가, 야, 니, 너 영.
워메! 꼭대기까지 올라왔는데?
야, 거기 밑에 가면 거기 구멍 있지? 거기 내려와.
엄마!
오케이. 야, 점프해서 나와.
못 나가고 있어요.
아, 점프해서 나와. 오케이. 야, 이거 문, 내가 설치했어.
나봐요.
오케이, 나왔어.
님 때릴 것 같아요. 가자.
고고씨.
어,
뭐야, 이거? 어? 부속물이? 잠깐만 나와봐. 엔딩인가?
글쎄요. 글쎄님. 아! 아! 좋아요. 일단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죠. 엔딩은 봤지만요.